네, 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이 아이는요, 카틀레야트리아네 Cielo Azul이라고, 지금 꽃은 안 피워봤어요. 제가 전에 카틀레야트리아네세룰 꽃을 피웠을 때 굉장히 예뻤었어요. 그거를 같이, 댓글에 올려두어 볼게요. 한번 보세요. 근데 이게 그냥 작으니까 하고 이렇게 옮겨 주었죠. 이게 원래 옛날에 분을 털지 않고 옮겨 주었었는데요. 네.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어요. 잘 자라는 것까지는 좋은데, 네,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다르게 이렇게 덮어서 넘어가요. 예. 그래서 이제 요 아이를 분주를 좀 해주려고 하다가 보니까 서로 엉겨붙어 있어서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분을 털어서 어제 물에 담궈 놓고 갔었거든요. 예. 뿌리들이 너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한번 또 손을 대게 돼서, 예. 조금은, 예, 지금 막 새 뿌리 나오고 난리가 났는데요. 예. <laughs> 뿌리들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예. 여기서 세 벌브만 잘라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예, 들어서, 예, 지금 안 보이셨죠? 그러니까 혼자 이제 고민을 하다가 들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화면에 안 보이신 것 같아요. 예. 예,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여기가 나는데 서로 다른데 너무 밑으로 내려가서 어차피 분주를 할 거면 서로 더 엉키기 전에 하자 싶어서, 네, 요거 하나 나왔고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한번 잘라 볼게요. 아이고야, 아까운 뿌리. 예. 보세요. 이쪽에서 쪽이 요 앞에서 넘어와서 이리 넘어와서 뿌리가 이렇게까지 실하게 자리를 잡았는데, 항상 하는 거, 예, 너무 아까웠고 처음에 그러면 분갈이를 했어야 되나 뭐 이런, 예. 그걸 자르니까 얘가, 예, 살짝 누워요. 아, 잘 잘렸다는 이야기예요. 예.
네, 이렇게 이해하시겠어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전혀 다른 줄기로, 예. 뿌리가 나는 건 좋은데 너무 엉켜서 이렇게 나면은, 네, 이 뿌리와 이 뿌리가 서로 엉겼네요. 세상에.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분주를 자동으로 되어져 있네요. 분주가. 예, 뒤에서 그래서 촉이 났어요. 예. 에헤이, 뭐. 처음에 분을 털지 않고, 예, 했었던, 예, 상태이거든요. 예. 그 트리아네가 다 예쁘죠. 그 트리아네 자체 시리즈를 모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예. 카틀레야 트리아네는 특히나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진 뭐 AC 버라제를 비롯하여서, 예, 시리즈가 많죠. 예. 뿌리도, 예, 되게 좋았었던 아이들이에요. 예. 요거는 다른 데 거 떨어져서 이렇게 싱싱한데 떨어져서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이제 이런 뿌리로 인해서 수형이 많이 잡히다 보니 뿌리를 제가, 예, 정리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예. 이거를 안 했었어요. 그냥 잘못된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심었더니, 예.
여기가 여러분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예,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거의 떨어지다시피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그래서 완전히 푸른 다음에, 예, 저희가 분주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앞에만, 솔직히 앞에만 두 개 자르고 항상 후회를 하지만, 네, 여기도 잘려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앞에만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예, 하다 보니, 그래서 항상 전체를 보고 분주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카틀레야 trianae 이 아이도 피워봐야 돼요. 그러니까 Cielo Azul이라는 아이인데, Cielo Azul, 그러니까 카틀레야 trianae CIELO AZAL 있는데, 이게 정확한 스펠링을 모르겠어요. 저희가 대부분 난 가져오는 농장이나 이런 데서 그 명패에 많이 의지하는데, 제가 해박하게 많이 다 알아버리면 그것도 필요 없겠죠? 그런데 이제 그건 아니었고, 이게 하다가 보니까 이만큼 나오는데요. 예. 제가 그때 이게 없어서 난원용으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trianae는 제가 여러분들 세룰도 많이 올려놨어요. 네. 세룰도 많이 올려놨는데요. 한번 보시고요. 세룰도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지금 보면 뭐 벌브는 이거는 어떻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거 trianae 이런 느낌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도 지금 trianae 토르라는 아이예요. 네. 이 아이도 어떻게 클지 모르는데 동글동글 이렇게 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이번에 대만에서 들어왔죠. trianae var alba 6기 셀프예요. 6기. 그러니까 trianae 6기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동글동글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슈레데레나 이런 엘도라도나 이런 아이들도 trianae라고 이렇게 오해를 받아서 저도 제가 명패를 trianae 엘도라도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때 이것도 trianae인데 동글동글하죠. 그래서 trianae는 길다? 뭐 슈레데레는 트리아네는 길고 슈레데레는 짧다, 벌브 이런 거 차이로 알기가 참 힘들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향이 좋은 거를 트리아네에서 슈레데레로 한다라고 이제 이런 하는 이야기도 많아요. 그래서 저도 전문가적인 입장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꽃과 향이 많이 다르기는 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슈레데레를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게 슈레데레, 이 아이는 슈레데레 파티라는 아이거든요. 예. 슈레데레 파티. 예. 그래서 요거도 조금 더 커봐야 알지만 지금 현재는 짧고 이렇게 오, 그 벌브만 보면 닮았네 이럴 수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도 잘 모르지만 그렇게 오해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네, 트리아네입니다. 그래서 트리아네는 시리즈가 굉장히 많고요. 트리아네를 열심히 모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요. 네. 그래서 꽃은 굉장히 이쁘고, 예, 색 좋고, 콜롬비아에서 멕시코에서 온 라비아타 더불어 양대 쌍맥을 이룬다 이럴 정도로 여러분 트리아네 카틀레야에 대해서 조금 하시는 분들은 트리아네 라비아타 모르시는 분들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 하고 있는데 계속 이게 마음에 걸려서 분주를 못하고 이렇게 못하고 있었던 차에 어저께 태풍이 와서 막 물이 넘어오고 하면서 이 아이를, 예, 물에 제가 담가 놓고 갔었어요. 해야지 해야지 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그럼 이제 조각조각 시간이 돼요. 예. 지금도 저는 이제 실장님이 테이프 소리가 많이 들어가니까 하고 나면 해야지 하고 했더니 실장님 그거 잠깐 잊어버리고 다른 걸 하고 있었는 거예요. 뭐해? 저거 먼저 싸야지. <laughs> 그래가 이제 다 싸고 이거 펼치니까 지금 몇 시에 출발하려고 그걸 하고 있는 거야 이래요. 그래서 몰라, 네가 늦게 해서 그래 이러면서 이제 <laughs> 반 농담 반 진담 반. 그래도 살짝 농담이라도 하고 이러면 사람이 마음에 조금의 안정이 있지만은 항상 아침에도 수박 따러 가고 영상 올라갔을 때는 여러분들께서는 아이고 좋겠다 <laughs> 하지만 그것도 보고 싶어서 시간을 쪼개서, 예, 아침 일찍 갔다가 왔어요. 실제 열려있는 수박이 보고 싶어서 별거 아닌 그런 것들에, 예. 지금은 약간 깊은 분 얘가 요거보다도 작은 거 있어요. 지금도 여기다 하려고 하니까 뿌리가 길어서 아닌데 라는 사인을 줍니다. 여기다 한번 해보죠. 분을 자꾸 크게 쓰다가 보면 가습의 위험이 있어서 저기다 해보려고 했더니 항상 우리는 이 화초를 보고 분을 결정하려고 해요. 틀린 건 아니지만 뿌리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지금 현재 이 분의 사이즈는요, 안지름이 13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예, 13cm가 잘 없다가 보니까 또 깊은 분이다 보니까 저는 15를 생각을 했네요. 그래서 이거보다 낮은 거 13cm도 있는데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장님이 없다는 거예요. 아, 주신 곳에서는 가져갔는데 왜? 그래서 갈 때마다 이제 토분을 미리 조금 가져오는 경향이 있어요. 예, 없으면 또 답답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심어졌습니다. 그래서 트리아네는 정말 향 좋고 꽃 예쁘고, 예, 누구나 호불호가 없는 그런 아이예요. 예. 이게 지금 요 입장 때문에 이 아이가 휘었어요. 맞죠? 예. 그래서 요거는, 예. 대부분은 벌브들이 많이 누워서 이렇게 하는데, 예. 요거는 제법 많이 섰어요. 똑똑하게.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은 그 슈레데레나 뭐 엘도라도가 같은 트리아네다 뭐 이게 만나서 변이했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 지리적으로 멀다, 닮았긴 하지만 지리적으로 멀어서 그럴 염려는 없다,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은 요걸 키워서 꽃을 보고 싶은 욕심에 꽃은 다 예쁘고 이래서, 예. 그래서 트리아네는 또 보면 여러분들께서 트리아네가 호불호가 없어서 트리아네 종류가 많아요. 저만 해도 트리아네 세룰, 트리아나 네이네키니아나 영, 뭐 트리아네 토르, 예, 요거는 트리아네 알바 6기 등등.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AC 보라제, 트리아네 뭐 비비 뭐도 있고요. 이렇게 다 기억을 못하는데 한 10여 종이 있을 것 같아요. 라비아타도 좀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호불호가 없고 시리즈가 있어서 트리아네를 시리즈로 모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 매력이 다르고 향이 다르고 각자 비슷한 것 같아도 고유의 향들이 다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이는 Cielo Azul이라는, 예, 닉네임이 붙었고요. 개체명이 붙어 있는데, 예, 키워봐야 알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깊은 이 아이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중대형종, 대형종에 속하죠. 꽃만 해도 12cm에서 20cm, 15cm, 20cm가 되는 정도니까 근데 지금 트리아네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요렇거든요. 이 정도거든요. 예. 그래서 큰 거는 AC 보라제 같은 경우는 정말 커요. 더 잘 아시죠? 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예, 그거를 다 보여드리기는 그렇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 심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향과 이게 다르고, 예. 이게 슈레델에 저도 지금 요거 두 개 지금 포트 가지고 있고요. 슈레델에 알바센스 가지고 있고요. 네네네. 손님이 구경 오셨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마저 심어 볼게요. 그래서 이게 세룰이기 때문에 Cielo Azul이라는 꽃은 제가 안 피워봤고요. 제 영상 중에 그 세룰이 너무 예뻤었던, 근데 그 또 bulb는 trianae 같지 않고 너무 예뻐요. 그래서 수십 종이 다 해서 trianae는 뭐다 뭐다라고 말하기가 힘든 게, 예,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또 저가 영상 올리시면 같이 보시고 한번 즐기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굳이 아 trianae는 어떻다라고 말하기가 참 힘든 게 trianae입니다. 품종도 많고요. 요것만 해도 예, trianae Cielo Azul이고요. 요 아이는 슈레델의 파티라는 아이고요. bulb만 보시는 거예요. 꽃이 없으니까. 토르, trianae 토르가 지금 꽃이 맺혀 있고요. 그 다음에 trianae 캐서린 또 이제 난정을 받아서 기아님께 난정을 받아서 조그마한 게 있고요. 요것도 trianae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해보았습니다. 예. 그래서 꽃은 삽입할 수 있으면 삽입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상 해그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